계엄이 선포된 지 구십팔 일째가 되었습니다. 팔십 년 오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습니다. 계엄이 선포되고 나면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계엄 이후에 밥을 먹어도 잠을 자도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오지 않습니다. 비단 저만 그러겠습니까? 수천 명, 수만 명, 수천만 명의 국민들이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 불안을 가중했던 게 지난 일요일 윤석열이 석방된 것입니다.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이 저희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계엄을 선포하고 내란을 책동했던 그 당사자를 법원이, 검찰이 풀어준 것입니다. 이 분노를, 이 화를 어떻게 억누를 수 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제게 문자를 줬습니다. 단식에 단자도 꺼내지 마라. 최선을 다해서 싸워라. 반드시 윤석열을 파면시켜라라고 하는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삭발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제 머리카락으로 짚신을 지어 헌법재판관들께 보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불안해함을 그것을 막아주신다면 제 몸이라도 던져서 헌법재판관에게 얼마만큼 국민이 절절하게 윤석열 파면을 요구하고 있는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여섯 분의 헌법재판관님 들어주십시오. 전 국민이 윤석열 파면을 여덟 명의 재판관님 들어주십시오. 전 국민이 얼마나 절절하게, 얼마나 밤잠을 자지도 못하고 불안하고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생활을 할 수 없는 이 불안감을 오직 재판관님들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끌지 말아 주십시오. 그게 이 역사에서 정말 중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비록 삭발을 통해서 저희의 결기를 보이고 있지만 광화문에서 농성을 통해서 단식을 통해서 우리들의 절절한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예, 윤석열 조기 파면 촉구를 위한 삭발식을 막 마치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홍배, 김문수, 전진숙 의원님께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민주주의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그리고 아직 꺾이지 않은 우리의 희망을 가슴 깊이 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며칠 전 내란 수괴 윤석열이 돌아왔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분노와 불안 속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를 해야 할 대통령이 군대를 동원해 삼권 분립을 무너뜨렸습니다. 권력자의 시녀로 전락한 검찰이 내란 수괴를 풀어줬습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헌법 질서가 무너지는데 내란 수괴는 여전히 법의 심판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권력을 사유화하고 국민을 외면한 독재자를 가만둬서는 안 됩니다. 독재로부터 국민들을 지키는 존경하는 헌법재판관님, 부디 국민의 뜻을 거스른 권력을 심판해 주십시오. 윤석열을 파면해 내란을 종식시키지 않는다면 사일구의 함성이, 유월 항쟁의 피와 눈물이, 촛불 항쟁의 염원이, 빛의 혁명의 연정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 순간만큼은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국민들의 절규를 외면하지 말고 정의를 바로 세워주십시오. 이제 더는 대한민국의 법과 민주주의가 유린당하지 않도록 내란 속에 윤석열에게 탄핵 심판을 내려주십시오. 지금의 내란 사태를 조기 종식하는 것만이 국민 불안과 사회적 혼란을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저 박홍배와 더불어민주당은 정의가 바로 설 때까지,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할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 싸워주십시오. 정의가 살아있음을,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임을 함께 증명해 주십시오. 꽃을 모두 꺾을 수는 있을지언정 봄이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제 아무리 극우 세력이 준동이 극에 달해도 윤석열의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내란 속의 윤석열의 체호는 국민의 손으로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타는 목마름으로 우리는 함께 외치게 될 것입니다. 민주주의여 만세.
윤석열 내란 수괴가 불법한 판사와 검찰총장 등의 도움으로 탈옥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님들께 더 이상 대한민국이 혼란에 수렁텅이에 빠지지 않도록 윤석열에 대한 조속한 파면을 선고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